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미꽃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이 주름지를 이렇게 펴주시고 3cm, 2.5cm 감으로 한 이 정도 일자로 쭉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칸막이 모양이 있어요. 이 칸막이 한 칸 반씩 자를 거예요. 한 칸 반씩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한 칸 반, 한 칸 반, 또 한 칸 반, 또 한 칸 반, 이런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좀 어중간한 길이의 종이가 남죠? 이제 이거를 겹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잡고 가위로 잘라주시는데요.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대충 좀 삐뚤어져도 돼요. 저는 약간 좀 삐뚤어졌네요. 가위로 자를 때 이렇게 전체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종이를 펼쳐주세요. 마지막에 조그만 거예요. 모양이 좀 삐뚤어졌어도 상관없어요. 가위로 뒤에 받치고 엄지를 갖다 대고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종이가 이렇게 휘어요. 다시 한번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끝을 이렇게 이렇게 가위로 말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끝을 휘어줬으면 이제 이렇게 잡고서 한 이쯤 중간 정도의 위치를 잡고 엄지 두 개로 잡아주시고요. 이거를 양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다시 한번 이쯤 위치를 잡고서 그냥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 자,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게. 자, 이렇게 모든 걸 다 만들어줬으면 제일 작은 거 있어요. 그쵸? 제일 작은 거를 잡고서 제일 잡은 거 끝을 잡고서 끝을 살짝 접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접어서 이 왼손으로 그냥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또로로로로로 말아줍니다. 이렇게 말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꽃잎이 끝난 부분과 겹쳐지게 다음 종이를 올려서 이렇게 그냥 말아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이 종이가 끝난 부분과 겹쳐지게 이렇게 놓고서 쪼로록 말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얇은 철사를 준비해 주세요. 이 꽃 아래에 얇은 철사를 이렇게 해서 묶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묶어줍니다. 얇은 철사를 밑에 묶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장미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때 이 아랫부분을 가위로 좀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반대쪽도 한번 이렇게 좀 숯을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약간 두꺼운 철사 준비하셔서요. 이 철사는 내리고 약간 두꺼운 철사 준비하셔서 장미의 정 가운데에 철사를 슉슉슉슉 푹 꽂았죠? 푹 꽂고 나서 이거를 쭉 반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나서 풀잎 준비해 주시고요. 풀잎 하나를 장미꽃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풀잎 하나를 장미꽃에 넣어주시고 꽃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대고서 맨 위에서부터 아래로 향하도록 꽃테이프를 이렇게, 꽃테이프는 아이고 찢어졌다. 찢어져도 괜찮아요. 꽃테이프는 점착성이 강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튼튼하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짜잔! 예쁜 장미 완성!